안녕하세요. 최근에 상당히 중용된 분이 오늘 아침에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그 인터뷰의 내용을 보니까 삼성이나 현대자동차는 창사 이래 최대 이익을 누리는데 납품업체들은 문제가 많다. 그리고 그들은 굉장히 탐욕스럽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상당히 많은 수가 하청민이라고 생각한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 사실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경제민주화란 용어는 올바른 용어는 아닙니다. 어떤 책을 보더라도 경제민주화라는 용어 자체가 정의가 되어 있지 않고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체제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자유시장경제 양대축을 바탕으로 합니다. 민주주의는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서 평화로운 정권 교체를 가능하게 하는 그런 정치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1인 1표주의에 입각하죠. 경제는 사람이 갖고 있는 구매력에 따라서 거래를 기반으로 사유재산권을 기반으로 돌아가는 그런 시장경제 체제를 우리가 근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체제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다수결의 원칙이기 때문에 엄밀한 의미에서 경제민주화는 다수결의 원칙을 시장경제에 적용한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미 그 자체로 엄격하게 적용되면 상당히 위험한 그런 생각일 수 있죠. 다수가 원하면 원하는 대로 경제체제를 조정하여 나갈 수 있다, 이렇게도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상당히 비판적인 그런 시각을 드러내는 사람도 있죠. 그러니까 정치 영역과 경제 영역은 상당히 제가 볼 때는 구분되는 것이 올바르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제민주화라는 용어 자체는 상당히 좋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그 어감 자체가, 민주화라는 자체가 갖고 있는 이 의미라는 부분들이 일단 상당한 점수를 먹고 들어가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러나 좀 더 솔직해야 될 부분은 경제민주화를 추진하시는 분들은 그 용어의 숨은 뜻이 뭔가라는 부분들을 명확하게 제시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실상 여당이나 야당이나 간에 경제민주화라는 기치를 올리신 분들은 엄밀한 그런 의미를 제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사람들이 많이 헷갈리죠. 아주 이렇게 그 문제를 그냥 탁 깨놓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경제민주화는 그분들이 요구하는 것은 바로 재벌 개혁 혹은 재벌 해체에 해당할 정도의 그런 정책을 경제민주화로 이렇게 코팅하거나 장식한 것이 아니겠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제민주화라는 그런 기치를 걸고 개혁을 시도하시는 분들은 일단 용어 정리를 명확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재벌이 문제가 있다면 어떤 문제인지를 명쾌하게 정리하고 또 그와 같은 문제라고 인식하는 부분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 측의 논리를 정확하게 듣고 그것에 따라서 순리 있게 부작용을 낮추는 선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재벌 문제의 핵심을 몇 가지로 정리합니다. 첫 번째는 상속 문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증여 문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내부거래 문제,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우월적인 지위를 이용한 협상 가격에서의 자의적인 그런 힘의 남용, 이런 부분들을 대부분 중요한 문제로 둡니다. 이런 조치는 현재 법 하에서 엄격한 법 집행으로도 상당 부분 제가 볼 때는 해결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든 그 경제민주화를 추진하시는 분들이 조금 저는 더 솔직해질 필요가 있다. 만일에 그 조치가 재벌 개혁을 초점을 맞추는 것이 그게 솔직히 그렇게 인정한다면은 그것을 공론화하고 그 공론 과정을 통해서 좋은 그런 대안을 찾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봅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지은 아주 명저서인 정치학을 보면은 이런 제안이 나옵니다. 민주정치 체제를 채택하는 그런 나라에서는 가능한 부자들을 보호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고, 부자들이 권력을 장악한 과두정치 하에서는 가난한 사람을 보호하는 것이 올바르다. 참 세월이 흘러도 그런 문제는 정확한 그런 진단이라고 보죠. 민주정치에서는 다수결의 원리가 남용될 수 있음을 이미 2500년 전에 아리스토텔레스는 정확하게 그것을 이해하고 있었던 셈입니다. 그래서 정말 한국에서는 그런 그 재벌 문제에 대해서 약간의 두둔한 듯한 그런 발언을 한다는 것이 상당히 위험하죠. 또 개인적으로 별로 좋은 일도 아니게 뭐 손해가 많이 발생하는 거죠. 이익보다는. 그러나 누군가는 그 문제가 시시비비를 좀 가려야 되지 않겠냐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든 경제 문제를 추진하시는 분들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정의를 명확히 할 것, 그리고 문제의 핵심을 정확하게 정리할 것, 세 번째는 그 문제가 가져오는 긍정적인 효과와 부정적인 효과를 명확하게 비교 분석할 것, 그런 결과를 바탕으로 이렇게 개혁 조치를 시행해 나가는 것이 올바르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 권력을 가지신 분들이 완장찬 것처럼 행동하지 말고 나라의 앞날을 조금 더 깊게 생각하고 또 사욕이라든지 또 정념이라든지 열정이라는 보다도 이성과 논리의 바탕을 둬서 제도를 개선해 나가는 부분들이 올바르다는 점을 지적해 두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